너무
아, 진짜 너무 그리웠어. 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laughs> 정상적으로 작동돼.
아, 진짜 웃겨.
미친 것 같아. 이거는 새 거니까 리필. 어, 너무 무서워.
망했다.
어,
물어볼 게 없었어.
아, 너희 거 너가 한번 해서 먹고.
얘들아, 이거 하나 먹어. 케이크 내가 시켰어. 너 레드벨벳 좋아하잖아, 먹어.
와, 진짜 맛있겠다.
맛 없어 보여, 이거?
아, 진짜 아니, 나 좋아서.
아, 좋아서.
그 저녁도 먹어?
아니, 저녁은 집 가서 먹기로 했는 거 아니야?
굉장히 있는 거 아니야?
냉철하다.
아니, 먹을 거야? 먹어, 먹어.
우린 먹으면 먹어 하는데 쟤 혼자 집에 간다니까 쟤 보내고 우리 셋이 먹자.
그래, 그래, 그렇게 해, 그러면.
뭐야.
먹어볼래, 근데?
너도 먹어볼래?
아니, 딸기 때 똑같잖아.
알았어.
내 사랑 시작할 수 없잖아. 이렇게 늦은 시간에 너 왜 또 찾아왔니? 널 떠나고 같이 있어줄게. 얼른 일어나. 손 내밀어줄 수 있지만 이건
일어나시고요.
이거 식용꽃인가?
식용꽃일 것 같아. 짠할까? 짠할까?
어, 난리 났다, 내 거.
짠하자. 짠은 맛있다. 트러플 냄새 미쳤다. 맛있다.
고든 램지가 만들었던 음식인가? 뭐 있어. 크로와상 안에 고기를 숙성을 해서 먹는 거예요. 진짜 맛있더라고요.
아, 밑에 이거 크림이구나.
응.
올라가 볼까요? 아, 올라가 보자, 이거.
응? 헉, 이쁘다.
오.
이거 진짜 예쁘다. 우와, 이거 진짜 예쁘다. 우와.
여보, 왼쪽. 내가 열어줄게.
아, 고마워. 어, 엄청 무거워, 이거.
무거워.
이렇게 쓱 되면 돼요. 네, 한번 해볼게요.
아,
그러면은 아이패드 에어 11인치 이거 128기가 애플 펜슬 프로 이거, 그다음에 아이폰 15 프로 애플 프로 이렇게 3개
응. <laughs> 이거를 180도인데 누가 먹고 해?
이것도 지금 충전이에요? 그걸로 놀러 오신 거예요? <laughs> 중국은 친절해 사람 너무 많잖아.
아, 아니야. 주사율부터 말이 안 돼.
한번 열어보세요.
아, 진짜로. 진심 주사율 말 안.
좀 이따 스캔할게요. 그다음에 저희가 영수증을 이메일로도 보내드릴 거라서 한번 QR코드 카메라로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이것도 프로인가?
카메라로.
삼겹살은 많이 안 뒤집어야 되는 거잖아.
아니, 많이 뒤집어야지.
아, 아.
소고기.
타다키 입맛.
그렇지, 그 타다끼는 그래도 돼.
아직 아니야. 와, 여기 대박이다. 이게 두껍긴 한데.
그렇게 자르면 안 되지.
어휴, 잘 자른다.
자기 나랑 연애하니까 즐겁지?
어,
심심할 틈이 없지?
없어. 항상 스펙타클해.
어?
스펙타클하고 재밌어.
싹싹 긁어 모아?
스펙타클하다고.
아, 스펙타클하다고?
그게 뭔 말이야, 그게? 스펙타클이 뭐야?
싹싹 긁어 모아라고 들었어. 이거 먹고 치킨에 생맥 먹자 어때? 개 기끌날지.
나는 아니, 그거는 배가 너무 많이 부른 거 아니야? 그냥 하나 통째로 가져가서 따로 먹어.
그래. 사실 그러고 싶었어.
가서 이거 얹어 먹는 거 아니야?
맞아. 맛있겠다.
피스타치오인가?
아이스크림인가 보다.
그러니까 이거 피스타치오인가?
녹차 같은데?
오케이, 정확했어.
진짜 개킹 받아, 진짜. 맛있겠다.
가방 왔대?
아니, 안 왔어. 옷 어때?
온 거 같던데?
응. 오빠 맛있어.
맛있어?
응. 나 6km 뛰었어. 오기 전에. 개쩔지?
응.
감사합니다. 와우. 짜자잔. 괜찮은데? 일본 가서 먹는 거랑 좀 맛이 비슷해.
난 삿포로 맥주 공장도 다녀온 사람이야.
어, 그때 맥주 공장 갔어?
21살. 왜 21살이 무서워?
아니, 엄청 옛날에네. 그때 거기서 맥주 먹었어?
먹긴 먹었어.
뭔데, 뭔 맛인지 몰랐지?
원래 포크 하나씩 더 주는
두 살이니까 괜찮지 않을까?
그래도 크잖아.
맛있어. 이런 걸 소금 찍어 먹어야 되는데.
손으로 해서 옆에서 춤이라도 추면서 소화시켜.
오빠 근데 춤 못 추잖아.
아니, 나는 아직 더 들어가.
먹어, 그럼 좀.
방금 조금 그랬어.
뭐가?
매정했어.
<laughs>
52분인가 그랬던 것 같아. 아무튼 옷이야.
옷이라는 맛있는 야끼소바집 있는데, 일산에.
멋진데.
고마워.